오랜만에 꺼내들었네요. 바이오더마. 가자, 휴지 발라주러. 휴지야! 아! 어디 갔다 오는 길이야? 휴지. 휴지야. 휴지야, 우리 턱드름 닦자. 이리 와. 아, 이리 와. 뭐하고 있었어? 너가 오면 어떡해. 얼음이 됐다. 얼음이 됐어. 우리 턱드름 좀 보여주세요. 잘 보이니?
응.
굉장히 엉망이지?
응.
한번 닦아보자, 휴지야. 기다려봐. 닦아야 돼요. 안 닦으면 큰일 나요. 자, 가만히 있어봐. <laughs> 저놈들이. 더러워, 더러워. 닦읍시다. 자, 닦아, 닦아. 너 좀 시끄러워. 너희들 왜 방해해. 응. 살살 닦아드릴게요. 살살살. 뭐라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조금씩만 닦읍시다. 알았지? 조금만 참아봐. 응. 조금만 참아봐. 들어. 응? 잘 참는다. 응. 내일 또 닦자. 오늘은 여기까지. 잘했어. 자. 아이고, 싫었다.
휴지야, 턱 어때? 턱 좀 보자. 보자, 보자. 아이고, 차가워라. 조금만 참아봐. 응. 너무 심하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휴지야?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아차, 잘했어. 미안해.
끝.
가자. 까만 딱지들이 다 닦여서 나왔는데 닦은 부분이 심지어 눌었습니다. <laughs> 휴지 턱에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laughs> 왜 누런 거야?
수고했어 오늘도.